안녕하십니까. 진로진학의 나침반의 신동호입니다. 오늘은 가톨릭대학교의 대입 분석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가톨릭대학교 전체를 다 하기에는 너무 많으니까요. 전형별로 끊어서 설명회를 갖고요. 설명 시간을 갖도록 하는데 도와줄 사람은 우리 장 기자가 나와 있습니다. 먼저 그 대입 분석을 하기 위해서는 입시 요강이 보통 한 7, 80페이지씩 되니까 제가 이것을 만들려고 했던 가장 크게 우리 학부모들에게 한 방에 좀 이해시킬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라고 고민해서 만든 게 한눈에 보는 모집 시기별 전형 방법입니다. 그래서 수시와 정시가 있고 가톨릭대의 경우에는 수시에서 주요 전형으로 모집되는 게 학생부 교과, 잠재능력 우수자, 학교장 추천, 논술, 그 다음에 이제 정시에서는 가군, 나군, 다군에서 공의 모집을 합니다. 가톨릭대는요. 그 다음에 또 중요하게 알아볼 것은 모집 단위별 모집 인원도 있지만 이게 이제 2개년 경쟁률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2개년 경쟁률과 그래도 내신 등급은 어느 정도나 되는지에 대한 입시 결과에 대한 한마디 어떤 면에서 보면 등급 컷 자료이거나 또는 80% 컷 뭐라고 얘기하고 있는 그것을 제가 집어넣었고요. 또 세 번째로는 전형 유형별 대표 전형 주요 특징 및 세부 사항을 넣었는데요. 그 다음에 이제 그 네 번째로 넣은 게 수시 전형 유형별, 수시나 정시의 전형 유형별 분석 및 지원 전략이라 그래서 이것을 구체적으로 무엇을 어떻게 지원해 가는 것이 좋으냐, 그러니까 대입을 지원하는 전략에 대해서 설명한 페이지가 있습니다. 그 학생부 교과 전형의 지원 전략은 어떻게 되죠?
네, 가톨릭대 학생부 교과 전형은 2016년 2월 이후 국내 고등학교 졸업 예정자로서 3학년 1학기까지 3개 학기 이상의 본교 지정 교과목 성적이 있는 자를 대상으로 학생부 교과 성적 100%로 선발하면서 수능 최저 학력 기준을 적용합니다. 학생부 교과 성적은 전학년 100%로 산출하며 반영 교과목은 국어, 영어, 수학, 교과 전과목과 수능시험 탐구 응시 영역에 따라 사회 또는 과학 교과 전과목을 반영합니다. 다만 간호학과는 인문과 자연으로 분리해서 인문은 사회교과, 자연은 과학 교과 전과목을 지정 반영합니다. 학생부 교과 성적 반영 총점은 100점 만점이며 기본 점수는 64점입니다. 교과목별 등급 점수는 1등급은 100점, 2등급은 99점, 3등급은 98점, 4등급 97점, 5등급은 96점 이렇게 균등하게 1점씩 두었다가 이하 등급부터 등급 간 점수차를 크게 두고 있습니다. 수능시험 최저학력 기준은 간호학과 인문계가 국어, 수학 나형, 영어, 사탐 중 3개 영역 등급합 6 이내이고 간호학과 자연계열은 국어, 수학 가형, 영어, 과탐 중 3개 영역 등급합 6 이내이며 나머지 모집 단위들은 국어, 수학, 가나형, 사회, 탐구, 과학탐구 중 2개 영역 등급합 6 이내여야 합니다. 2019학년도 수시 모집에서 학생부 교과 전형에 합격한 학생들의 학생부 교과 성적 80%에 해당하는 평균 등급은 인문계에서는 간호학과 인문계가 1.7등급으로 가장 높았고, 이어 심리학과 2.1등급, 특수교육과 2.3등급, 경영학과 국제학부는 2.5등급으로 높았으며 가장 낮았던 모집 단위는 경제학과 3등급이었습니다. 자연계열에서는 간호학과가 1.8등급으로 가장 높았고, 이어 자연과학계열이 2.5등급, 정보통신공학부, 미디어기술콘텐츠학과 2.6등급, 컴퓨터정보공학부 2.7등급으로 높았으며 가장 낮았던 모집 단위는 자연과학부 물리학과로 3.2등급이었습니다.
음. 그러면 우리가 이렇게 학생부 교과 전형에서 지원자가 꼭 알아야 될 점이 뭐가 있나요?
가톨릭대 학생부 교과 전형에 지원하기 위해서는 모집 단위별로 약간의 차이가 있기는 하지만 대략 학생부 교과 성적 평균이 2등급 중반 이내는 들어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이에 모집 단위별로 학생부 반영 교과목 성적이 어느 정도인지 파악하고,
지원 가능 여부를 좀 파악해 봐야 된다. 뭐 이런 얘기죠?
네.
음,
그리고 더욱이 사회와 과학 교과의 경우 대부분의 모집 단위가 수능시험 응시 영역과 일치해야 하므로 이에 따른 유불리도 따져볼 필요가 있습니다.
음, 음.
더불어 수능시험 성적을 최저학력 기준으로 활용하는 만큼 수능시험 대비에도 최선을 다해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네. 그러면요. 제가 좀 궁금한 게요.
네,
2021학년도에 그 경쟁률 있잖아요.
네,
그 학생부 교과 전형에서 뭐 전체를 다 얘기해 줄 수는 없으니까요. 좀 경쟁률이 센 학과 한 두세 개만 좀 얘기해 주시겠어요?
네. 경쟁률이 센 학과로는 경영학과였고요.
음,
그리고 이제 법학과, 그리고 경제학과.
몇 대 몇이요?
네. 경영학과는 10.3대 1이었고요.
음,
그리고 법학과는 10.4대 1, 그리고 경제학과는 15.6대 1이었습니다.
음. 경영학과가?
경제학과가요.
경제학과가 15대 1?
네.
어, 그래요. 그러면 낮은 학과는 뭐가 있어요, 혹시?
네. 낮은 학과는 인문계열에서는 국어국문학과가 6.2대 1이었고요.
<laughs> 낮아도.
그리고 네.
음.
그리고 자연계열에서는 수학과가 5.9대 1이었습니다.
네네네. 자, 그러면 그 경쟁률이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등급도
네.
좀 몇 개 학과? 좀 인기 있는 학과, 아까 그 경쟁률이 센 대학 학과 있었잖아요?
네.
어, 경제학과라 그랬나요?
네.
그 학과는 등급이 한 몇 등급이었나요, 혹시?
아, 네. 경제학과는 내신 등급이 평균 등급이 3등급이었습니다.
음, 3.0?
네.
오, 또,
또 인기 있는 학과요?
음,
법학과가 2.7등급이었고요.
아, 그 인기 있는 학과라기보다는 경쟁률이 센 학과죠.
아, 경쟁.
아까 경쟁률이 낮은 학과의 경우에 내신 등급이 몇 등급 정도였어요?
국어국문학과가 2.6등급이었고요.
음,
그리고 수학과가 2.5등급이었습니다.
아, 그랬군요. 자, 그러면, 뭐, 좀 더 자세한 것은 우리 뭐, 에듀진에 나와 있는 기사라든지 또는 백전불태에 나와 있는 걸 참조하시면 될 것 같고요. 유튜브에서는 여기까지만 정보를 제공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장 기자 수고 많았어요. 자, 감사합니다.